Forever sing for you. Forever hold you tight.
대단해, 라비! 삼 일 만에 십 킬로그램나 감량하다니 믿을 수 없어, 라비!
티아츠 코리아! 프리채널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예!
우와! 저기, 저기! 알려줘, 라비! 라비리! 또 보자, 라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프리채널 스타트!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플레이할 곡을 전부 전부 도전해보자. 엉뚱한 거 해보면 되지. 어려움 결정! 와, 열심히 할게. 오늘도 프리채널 시작할게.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오늘은 어떤 코디로 플레이할까? 헤어 액세서리, bottom, top. 이거 좋다. Shoes, 귀여워. Best shot 아이템. 이 코디로 결정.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도전! 친구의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줘. 친구가 그 정말 최고야! <laughs> 이 그룹으로 결 지금 바로 on air! 팔로우 친구가 됐어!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change 스타트! 와우!
Let's go! 힘차게 점프! Popping 코디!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모르면 한번 해보면 되는 거야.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담아 해피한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모모하게 반짝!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모모하게 반짝! 모모하게 반짝!
예!
완전 모모해!
멋지게 반짝!
Free egg catch 도전! 요! 모두 모여라!
셀 때도 꽤 있다고 언제나 생각나 every night.
캐치 대성공! Free egg catch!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고민은 이제 그만.
시간이 아까워. 수많은 아이디어가 여기 있어. 때론 헤매다가 발견한 답이 난 소중해. 그건 정해진 게 아니야.
Go go! Go go!
아무도 모르는 길이야.
Perfect! Free egg catch 간다! Perfect catch! Nice catch!
반짝 올라 올라 전부 전부 도전해보자.
Happy 버즈미소! 예!
계속해서 시작해.
뭐야?
용기의 듀얼 파워를 품고 실패하더라도 상관없어. 언제 있음 푸는 거야. 단번에 무모한 계획 궁금하니.
Go go! Free egg catch! 아슬아슬 캐치! 아슬아슬 캐치!
자, 플레이 플레이 뿅뿅 하늘 높이 점프. 프리 채널 대성공!
멋진 반짝임을 느낄 수 있어, 라비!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우와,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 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안나나를 위한 별님, 떨어지지 않는 별똥별. 그 이름은 매픽스! 어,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